안녕하세요. 우리가 본 동물병원 본동물메디컬센터 임세평입니다. 오늘은 부신에 생기는 질환 중 하나인 강아지 쿠싱증후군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싱증후군은 부신피질 기능 항진증이라고도 불리며 신장 주변에 위치한 장기인 부신에서 스테로이드 호르몬인 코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며 일어나는 질병입니다. 코티솔은 머리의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인 ACTH에 의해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신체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주지만 과다 분비될 경우 면역력이 감소하여 각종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쿠싱증후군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뇌하수체 의존성입니다. 호르몬 분비를 담당하는 뇌하수체에 종양이 생기면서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고 부신에서 과도하게 호르몬을 생성해 코티솔이 다량 생산을 유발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부신 종양 의존성입니다. 부신에 종양이 발생하여 뇌하수체 명령을 따르지 않고 과도하게 호르몬이 분비되는 증상으로 주로 편측성 부신 종양으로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의인성 쿠싱입니다. 의인성 쿠싱은 스테로이드 약물을 장기간 또는 과도하게 복용하였을 때 외부적 요인으로 인해 쿠싱증후군이 나타나게 됩니다. 80% 이상이 뇌하수체 의존성에 의해 쿠싱증후군이 발병하며 식욕 증가, 다음 다뇨, 복부팽창, 탈모, 근력 약화, 고혈압 등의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수분 섭취량이 과도하게 증가해 옅은 색의 소변을 다량 보게 되며 근육량이 줄면서 허벅지 근육이 얇아지고 복근의 약화와 지방 축적으로 배가 빵빵해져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쿠싱증후군은 췌장염, 당뇨, 폐혈전 등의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유사한 증상이 보인다면 빠른 시일 내에 동물병원으로 내원하여 정밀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쿠싱증후군은 임상증상, 혈액검사, 초음파 검사 등을 통해 전반적인 상태를 확인한 뒤 호르몬 검사를 통해 진단하게 됩니다. 뇌하수체 의존성에 의해 쿠싱증후군이 발병한 경우 보통 약물 치료를 통해 과도하게 분비되는 호르몬을 억제시켜 줄 수 있지만 부신에 종양이 생긴 경우에는 수술적 제거를 통해 종양을 제거해야 합니다. 스테로이드 복용 문제로 발생한 의인성 쿠싱증후군의 경우 수의사와 상담하여 스테로이드 약물을 조절하거나 중단하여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강아지 쿠싱증후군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쿠싱증후군은 중년견이나 노령견에서 자주 나타나기 때문에 노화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으로 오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보호자의 적극적인 관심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완치보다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질병이므로 증상을 초기에 발견하여 꾸준하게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